안녕하세요. 동아입니다. 이번에 우타이테 특집 중에 이번 차례에서는 휴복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어?
아 반갑습니다.
아 너무 반가워요.
우후. <laughs>
<laughs> 이미 서브컬처계에서 유명하신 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정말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 네. 아 뭐 유명하진 않은데요. 아 <laughs> 네. 어 이제 사 소개를 한번 해즈 해 드리자면 예 안녕하세요.
네.
저는 이천십사 년부터 그 그땐 조용하게 활동하다가 이천십오 년부터 유튜브에서 활동하기 시작해서 어 지금까지 꾸준히 노래하고 있는 뮤직 크리에이터 휴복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와.
아이고 유명하진 않으시다고 언급해 주셨는데 이미 너무 유명하세요.
아닙니다, 아닙니다.
<laughs> 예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말씀까지. <laughs> 네.
네.
그럼 바로 첫 번째 질문으로 들어갈게요.
네.
휴복님의 닉네임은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을까요? 닉네임에 대한 뜻이 굉장히 궁금한데요.
아 원래 어 이전에 사용했던 닉네임들이 있었는데 어 꾸준히 활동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니었거든요. 예 그러다가 이제 우연히 이제 고등학교 때 로봇 동아리를 제가 들어가게 됐었는데 사실상 예 로봇 동아리.
음 네. 로봇 동아리. 네.
예 근데 사실상 컴퓨터실에서 하는 동아리였어요. 그래서 그 그 아시죠?
음.
컴퓨터실 가면은 막 게임하러 가는 거.
<laughs> 맞죠, 맞죠.
예. 예 그쵸.
<laughs>
그 그 자율시간 되게 두 교시 정도. 아 근데 이제 그때 한창 마인크래프트가 이제 지금은 엄청 크고 무거운 게임이지만 그때는 되게 가벼운 게임이었단 말이에요.
네. 아 그쵸, 그쵸.
용량 예 용량도 되게 작고 그랬어요. 그래서 컴퓨터실에서 하기 좋았는데 아 이제 동아리 시간에 같이 친구랑 마인크래프트를 하는데 그때 제가 구매를 했을 당시에 닉네임이 이제 그 그 마인크래프트 아이디가 게임 안에 닉네임으로 보이는 그런 시스템이었어요.
음 네.
예 뭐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음. 근데 그때 어 닉네임을 이제 어 게임을 구매하고 나서 정하려는데 도무지 생각이 안 나 가지고 예 동아리 이름이 휴보였어요. 휴보.
휴보요?
네 휴보. 예. 그리고 이제 로봇 동아리니까 로봇이랑 휴보랑 합쳐서 휴봇으로 하려고 했는데 뭔가 입에 안 달라붙어 가지고 휴봇 아 막 발음이 어렵잖아요.
음. 네.
이제 휴 예 휴복이라고 그래서 지었어요.
그쵸. <laughs>
약간 시옷을 살짝 돌려 가지고 기역으로 해서 예, 그래서 나중에 알아보니까 이게 행복이라는 의미도 있더라고요.
음. 어 행복.
우연히. <laughs> 우연히. 그래서 좋은 의미로 생각하고 어 지금 꾸준히 활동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
음.
네.
어 확실히 이제 휴복이라고 이렇게 지으신 닉네임이 좀 더 어감도 찰지고 음 맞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 약간 네이징이 된 것도 있겠지만 <laughs> 휴봇은 뭔가 이상했을 것 같아요.
음.
예.
<laughs>
뭔가 시옷을 되게 신경 써서 발음해야 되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예.
아 약간 좀 애매하게 보일 수 있다.
네네네.
음 맞아요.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음 네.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.
네.
어 현재 오너캐 디자인되어 있으신 것 중에 초기 캐릭터는 녹발 노가는 머리 위 빨간 장미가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직접 디다이 디자인하신 건가요?
아 네. 그 제가 초록색을 좋아하기도 했고 이제 어 녹발 노관으로 캐릭터를 했었는데 이제 그 당시에 모정령이라는 비제이분이 계셨어요. 그 당시에 엄청 유명하셨던 메탈 슬러그로 되게 유명하셨는데 이제 뭔가 많이 겹쳤었어요, 그 당시에.
아 네. 있으셨 음.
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꽃이었던 장미를 그냥 머리에 박아버린 거죠.
음.
예.
<laughs>
네. 그래서 나름 포인트가 됐는데 아 이제 지금 다른 분위기로 좀 넘어가려고 얼마 전에 이제 캐릭터 컨셉을 바꿨는데 다들 아직 그 전 휴복을 많이 기억하고 이 있는 터라서 이 방송에서만 이제 전에 사용하던 그 녹발 노관의 캐릭터를 사용하고 유튜브에서 새로운 캐릭터를 계속 사용할지 아니면 그냥 둘 다 돌아가 버릴지 고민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네. 음. 네.
그래서 최근에 커뮤니티 투표에도 올리기도 했었는데 어 투표율이 칠십 대 이십 이었더라고요. <laughs> 예.
칠십 대.
예.
<laughs>
칠십 대 이십 이더라고요. 음.
어우 세상에나.
네. 그래서 고민이 많이 되는 부분입니다, 그거는. 아무튼 제가 직접 디자인했습니다.
음. 직접 음.
네네.
굉장히 뭔가 재능이 많으신 것 같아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 당시에 그냥 뭐 그냥 한 거죠, 뭐.
아닌 것 같아요?
<laughs>
<laughs> 그래도 뭔가 이제 보통 이제 아이템이라고 생각한다면 자칫 잘못하면은 뭔가 이제 안 어울릴 수도 있는데 음 그런 딱 본인 휴복님 본인 이미지에 딱 맞게 이렇게 딱 아이코닉한 디자인 선택하신 게 너무 되게 인상적이었어요.
음. 음. 맞아요. 처음에는 막 그 사람들이 머리는 초록색인데 위에 장미 꽂혀 있으니까 뭔가 막 그 그 들판에 장미 펴 있는 뭔가 그런 것 같다고 막 그랬었거든요.
네. 아 좋다, 좋다.
예. 그런 말도 많이 하셨었어요.
음.
아 컨셉.
컨셉이냐 그것도.
<laughs>
예. 어 이거 그냥 막 한 건데 뭐 "그렇게 됐으니까 그렇게 합시다." 막 이러면서. 예.
<laughs> 좋네요.
그렇게 했죠.
음.
예.
네. 그럼 다음으로 이어서 이번에도 캐릭터 질문인데요.
네.
어 이제 작년쯤에 오너캐가 금발 벽안의 새로운 캐릭터로 리뉴얼되었던 게 기억이 나요.
아 네네.
네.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이전 캐릭터 디자인에도 이제 어 애 애정이 있으실 텐데 그 혹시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? 그 리뉴 리뉴얼한 이유가?
어 이제 조금 새로운 분위기의 전환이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예 그쵸.
분위기 전환.
차분한 캐릭터로 넘어가려고 이제 이제 전속 일러스트레이터이신 그 모다님하고 같이 구상을 열심히 했어요. 이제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었는데 예 저는 정말 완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데 예 좀 좀 몇 달간 사용해 보니까 크게 개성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예 노란 머리에 벽안이 많이들 상상하고 있 이 상상하시고 뭐 사용하고 계시는 캐릭터 컨셉이다 보니까 이제 어 솔직히 이제 녹발 노안의 휴복이 더 친숙하고 뭐 저의 약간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쾌활함이나 청량감 같은 그런 것과 어 잘 어울린다고 생각은 저도 하고 있거든요.
음. 네. 음. 네. 음 네네.
근데 사실 원래는 좀 차분한 컨셉으로 바꿔보려고 생각을 하고 딱 '나도 이제 차분해져야겠다.' 하고 했는데 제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서 안 됐습니다 그게.
<laughs>
결국 안 됐어요.
아.
예. 캐릭터는 바뀌었는데 사람은 그대로인 거죠.
아이고. 음.
네네. 아무튼 그런 어 상황이고 이유가 있었습니다. 네. 네 잘 안 됐지만은.
음.
네네.
<laughs> 그러면 충분히 고민이 되실 만하네요.
네네. 맞아요.
어 언제 한번 이렇게 딱 이미지 변신이 확 되면 이렇게 딱 좋 좋긴 할 텐데 그쵸?
음 그렇죠. 음.
음.
평행세계 뭐 이런 것도 생각했었는데.
평행세계 아 요즘 또 멀티버스가 유행이잖아요 또.
예. 예 멀티버스 휴복.
음. <laughs>
<laughs>
아이고 고민 잘 해결되시길 바랄게요. <laughs>
네네. 감사합니다.
네. 이제 이제 우타이테 휴복님으로서 질문드릴 건데요. 휴복님께서는 우타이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떠신지 궁금해요.
아 네. 일단 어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성우 지망생이에요.
어 성우 공부하고 계시구나.
네네. 지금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 뭐 시험 광탈도 많이 했고요.
음. 아이고 네.
<laughs> 예. 중학생 시절에 이제 만화를 되게 좋아했어요. 그래 가지고 그 당시에 이제 예 코믹 더빙 같은 게 되게 많았었는데 그때 저도 이제 코믹 더빙으로 시작을 했어요.
네. 음. 음 코믹 더빙으로.
네네. 그리고 그 당시에 만난 친구가 이 참성군이라는 친구인데 그때부터 블로그에 제대로 더빙을 올리면서 연기라는 걸 했던 것 같아요, 그 친구랑.
네. 음.
처음으로. 예 그 이후에 이제 대학 입시도 연기로 하게 됐고 전공도 연기과로 진학을 했고 어 그러던 중에 노래를 시작했던 건 입시하던 이제 고이 말 때부터였어요, 노래를 했던 건.
네. 네.
근데 이제 그때는 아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노래를 녹음해서 올렸고 제대로 이제 투자를 하면서 했던 거는 다들 잘 아시는 블레씽 코리아 에디션 있잖아요. 네, 그때부터였던 것 같네요.
네.
네. 그리고 그때 이제 너무 너무 지금은 유명하고 연예인보다 더 유명한 이제 라온 누나도 그때부터 친해지고 많은 인연이 그때부터 시작됐다고 해도 어 무방할 정도로 네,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었다고 볼 수 있죠. 네.
음.
블레싱을 업로드할 당시에 영상을 네이버에 올리는 게 화질이나 음질이 별로 안 좋았어요. 그래 가지고 예 유 유 올리기도 어렵고 코 막 코덱 틀리면은 안 올라가지고 그랬었거든요.
아 네. 아이고 네네.
네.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유튜브에 올렸던 것 같아요. 그런 이유로 올렸던 건데 어 조회수가 어느 순간 보니까 백만을 찍어버린 거예요. 반응이 너무 좋았던 거죠, 그래서. 예, 그러면서 약간 진지하게 시작하지 않았나 싶네요. 네.
어. 그렇다면은 이제 말씀대로 블레씽 코리아 에디션 이 작품이 굉장히 여러모로 뜻깊은 작품이 되었을 되셨겠네요.
아 그렇죠.
음. 좋네요 이제.
이제 저를 알게 저를 알리게 시 알리기 시작한 게 그 노래가 약간 초점이 되지 않았나. 그러니까 처음에 초반에 그게 되지 않았나.
음. 기틀을 딱 잡아준 작품이셨다.
그쵸, 그쵸. 예.
음. 네 좋아요. 그럼 질문을 살짝 바꿔볼게요.
네.
우타이테를 시작하기 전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더라도 우타이테를 시작하실 건가요?
아. 하하.
<laughs>
음. 아. 어. <laughs> 그거 참 어렵네요.
<laughs> 음 그쵸.
음. 네 네.
<laughs>
뭐 다시 돌아가게 되면은 음 처음부터 약간 진짜 제대로 해서 할 거면은 한국어로만 노래를 부를 것 같아요.
네.
네, 개사를 해서.
한국어로만.
어 애초에 개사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냥 계속 쭉 개사로 그냥 할 것 같고 아니면 아예 처음부터 실사, 실사로 들어가거나 예, 그런 식으로 할 것 같네요.
음. 네. 음.
그리고 우타이테랑 스트리머를 동시에 이제 병행하면서 해 보고 싶어요.
음.
지금처럼 이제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하는 활동을 그 당시에 했었으면 아마 지금쯤이면 구독자가 많지 않았을까요?
<laughs>
<laughs> 백만 원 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를 지금처럼 그때 했었으면은.
음. 음.
예, 뭐 근데 그때는 어리기도 했고 너무 아는 게 없었다 보니까.
음 좀 더 빨리 시작했으면 하는 마음이셨겠네요 그러면.
네네. 그쵸, 그쵸.
음.
사람들도 몰랐고 그러다 보니까요.
아이고. 저 동화도 좀 더 '꿈을 빨리 잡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.' 하는 생각들을 가끔 해요. <laughs>
<laughs> <laughs>
뭔가 이제 이런 휴복님처럼 이제 꿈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거쳐가는 고민 중 하나인 것 같아요.
네네. 아 그렇죠.
음. 그래서 저 그런지 되게 공감이 단 많이 되네요.
아 네.
<laughs>
다들 뭐 '돌아가고 가면은 이렇게 했을 텐데.'라는 생각은 많이 할 테니까요.
음 맞아요, 맞아요.
네네. 그렇죠.
음. 또 이제 초기 얘기다 보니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자면 처음은 이 단어 자체가 되게 슬 설레게 하는 단어인 것 같아요.
네네. 그렇죠.
맞아요. 그래서 이제 추억을 되살려서 혹시 첫 투고곡이 어떤 곡이었는지 기억하실까요?
첫 투고곡 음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지만 사실 이제 어 같이 인터뷰하게 된 샹곰 형이 처음엔 이 저의 약간 우타이테 롤모델?
네.
예 같은 거였어요.
롤모델.
네 그런 거였어요. 정말 좋아하는 우테어 유 우타이테였고 이제 그런 세계를 알게 해준 형이었거든요. 네 물론 그 당시에는 그 형은 제가 살아있는지도 몰랐을 거예요.
어 네네.
<laughs> 예.
<laughs>
예 한창 이제 동물원이라 동물원이라는 이 크루가 있었어요. 동인 그 서브컬처에서.
네.
약간 좀 날아 날고 길 때가 있었어요 그때가. 예. 근데 이제 아마 그때 백금 디스코 이제 어쿠스틱 버전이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샨 형이 부른 게 있었어요.
음.
예 그걸 듣고 저도 그 노래를 처음 녹음했던 게 기억이 나요. 그 그게 처음이었을 거예요 아마.
음.
네네. 뭔가 올리 올린다 하면서 불렀던 게.
어 되게 뭔가 고마운 인연이시네요.
<laughs> 처음 처음 실제로 이제 오프라인에서 만났을 때 되게 신기했죠.
<laughs> 음.
예예.
뭔가 이제 롤모델분하고 처음 마주하게 되셨을 때 어떤 기분이 드셨어요?
아 근데 그때는 이제 샨 형이 좀 활동을 안 하던 시기였어서 만났을 때 그냥 신기했죠.
음 네.
그 아 뭐 다른 사람들이랑 똑같아요.
신기했다. 음.
그냥 어 아이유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.
<laughs>
아이유를 처음 만났어요 실제로. 길 가다가.
네네.
그런 그러면 뭐 별말 못할 것 같은 그런 느낌?
음 맞아요. 저 저도 그럴 것 같아요.
예. 저 막 온라인에서는 이제 제 팬분들도 저를 이제 좋아하시잖아요.
그쵸.
근데 막 공연 같은 거 해서 만나면은 막 생각보다 아무 말 못 하시고 그러시거든요.
음.
예. 뭔가 '그런 느낌이지 않을까.'라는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.
<laughs> 맞아요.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
그쵸.
<laughs> 네. 아이고 그러면 그 최근에 그 첫 투고곡을 다시 듣게 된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?
어 첫 투고곡은 못 들어요.
<laughs> 아무래도 그렇죠.
예, 못 들어요. 아, 못 들어요, 못 들어요. 예예예.
<laughs> 네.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.
네네.
네.